여러분, 어, 여러분이 이렇게 예배 자리로 나오면서 가끔 이런 고민들 해보시나요? 내가 드리는 이 예배가, 내가 드리고 있는 예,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고 계실까? 이런 고민들을 가끔 해보시나요? 내가 예배가 드리고 있는데 이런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고 계실까? 뭐 여러분 뭐 드리니까 우리가 무조건 받겠지, 내가 드리니까 받겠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인간적으로 그냥 우리들의 입장도 생각해 봤을 때 우리도 그러잖아요. 누가 나에게 뭔가를 줘요. 주려고 막 해요. 막 그 사람은 날 막 사랑한대. 그리고 나 막 막 주려고 해요. 근데 준다고 해서 여러분 다 받고 싶나요? 준다고 해서 우리가 다 받고 싶지 않죠. 어쩔 때는 때로는 그것을 마음에 들지 않아. 때로는 그것을 거절하고 사양하고 싶을 때가 있죠. 그렇죠? 근데 오늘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게 예배를 전심으로 드려요. 하나님한테 예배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에게 나옵니다. 이렇게 막 해서 막 열심으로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들 예배 나 받기 싫어. 너희들 예배 너무나 받기 싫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오늘 나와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어느 날 이 북이스라엘이라는 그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여러분 그 두 개로 나중에 나뉘는 거 아시죠? 그죠? 솔로몬 정부 이후에 두 개로 나뉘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있고 밑에가 남유다라는 나라가 있어요. 우리나라가 마치 남북이 분단된 것처럼 이 이스라엘 사회도 이 두 개로 분단되었거든요. 근데 이 북이스라엘 지역입니다. 이 북이스라엘 지역에 한 선지자가 갑자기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그 선지자가 오더니 이렇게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여러분에게 화가 있을 것입니다. 재앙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째서 여호와의 날을 사모합니까? 그날이 결코 여러분들에게 좋은 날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재앙의 날입니다. 여러분은 어째서 그날을 사모하고 있죠? 그날이 여러분의 재앙의 날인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 나오는 여호와의 날이라는 단어는 어, 우리들로 치면, 우리 여기에 저와 여러분으로 치면 이런 날이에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시는 날이에요. 세상을 심판하시는 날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으로 치면 어, 이, 이, 이 날이 하나님께서 구워, 부어주실 이 구원과 승리의 날이에요. 이런 날은 어떤 날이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굉장히 기쁜 날이죠. 그렇죠? 세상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실 것입니다. 너무나 좋은 날이죠. 근데 이런 날을 두고 이 선지자가 그날은 재앙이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그 여호와의 날이라는 이 단어에서 이 당시에 이 아모스 말씀을 우리들이 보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아모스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 아모스의 시대가 언제, 어느 시대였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시대가 이 북이스라엘의 정권으로 따지면 이 여로보암 이 세 때라는 거예요. 여로보암 이 세는 누구냐면 이 북이스라엘의 왕에서 이 가장 이 당시에 어, 이 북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에 꼽히는 왕이에요. 근데 이 왕이 이, 이, 이 여로보암 이사, 이, 이세가 이 북이스라엘 다스릴 이 당시에 그때 여호와의 날 신학이 굉장히 발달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나 사랑해 주셔요. 너무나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복 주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들에게 승리를 주시고 위대하게 만들어 주시고 또한 이 모든 세상들을 다스리게 하실 거라는 그런 기대. 그래서 이 요즘으로 따지면 어떤 신학이냐면 이 형통, 형통 신학 같은 거예요. 요즘으로 따지면 이 번영 신학 같은 겁니다. 기복주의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떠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번영하시, 번영케 하실 것이다. 우리에게 축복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좋은 일만 주실 거야. 여러분, 그, 그런 강단에서 이 선포되는 말씀들 중에서 어떤 교회는 그러죠. 정말 복만을 선포하는 교회가 있거든요. 정말 여러분 잘 될 것입니다라고 선포하는 교회가 있어요. 늘 여러분에게 하나님께 이렇게 복 주실 것입니다. 아브라함 같이 하실 것입니다. 다윗 같이 하실 것입니다. 굉장히 이제 축복의 그런 이야기들을 하죠. 근데 이, 이 여로보암 이 세 당시에 이 그 북이스라엘 흐르는 신학적 기류가 바로 이, 이, 이런 신학이었다는 거예요. 축복의 신학, 여호와의 날 신학. 근데 이게 이런 일들이, 이런 생각들을 왜 하게 되었냐 이거죠. 왜 그 사람들이 당시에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복을 부어주실 것이라는 기대를 하게 되었느냐. 근데 이것이 국제 정세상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 당시에 이 북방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던, 이 패권주의던 이 앗수르라는 나라가 있었죠. 굉장히 거대한 나라입니다. 요즘으로 따지면 미국 같은 나라예요. 근데 이 나라가 이 내부적인 문제가 좀 생겼어요. 그래서 내부적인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자꾸 자기들끼리 막 이렇게 여러 가지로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도 그렇잖아요. 미국도 세계 경찰 국가라고 말은 하지만 그러나 내부적으로 어려움을 겪으면 그 나라가 세계를 도와줄까요? 아니면 세계를 뭐, 뭐 세계를 지배하려고 할까요? 그런 생각을 못 하죠. 내부적인 문제에 굉장히 이렇게 급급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앗수르가 그랬어요. 앗수르가 원래 굉장히 정복을 하면서 이 중동 일대를 장악했는데 갑자기 내부적으로 좀, 갈, 좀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를 결, 돌아볼 이 겨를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굉장히 이스라엘 여러 가지 이 호재가 겹치면서 이스라엘이 이 주변국들을 복속시키기 시작합니다. 땅을 넓혀가요. 계속해서 전쟁을 하는데 연전, 연전 연승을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전쟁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이 이스라엘을 확장시켜 나가는데 얼만큼 확장시켰냐면 이 솔로몬 이후에 이뤘던 모든 땅을 다 수복합니다. 그러면서 이, 이, 그, 부, 여로보암 이 세 때의 북이스라엘이 솔로몬 이후에 최대의 영토, 최대의 국방력, 최대의 경제력을 가지는 번영을 누리게 돼요. 이것이 바로 그때의 배경이었죠. 여러분, 그 솔로몬 시대를 보통 금의 시대라고 이 사람들이 불렀는데 이들에겐 이 시대는 은혜 시대다 이렇게 불렀어요. 솔로몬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우리도 최고의 전성기다.
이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전성기에 가깝다. 이렇게 이들이 자신할 수 있었죠. 그때 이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런 고민을 해, 이런 생각을 해본 겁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축복을 받을 수 있었지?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번성할 수 있었지? 근데 그들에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우리가 예배를 잘 드려서 그런가 보다. 예배를 잘 드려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 주셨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들의 신학이 어떤 신학이 되었다고? 여호와의 날 신학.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엄청난 복을 부어주실 거야. 이것이 그들이 갖고 있는 기대였어요. 근데 그런 기대를 갖고 있는 그 시점에 갑자기 이 아모스라는 선지자가 나타나서 찬물을 확 끼얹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말하기를, 여러분, 그날이 빛의 날일 것 같죠? 여호와의 날이 빛의 날일 것 같죠? 아니요. 여러분들에게 그날은 빛의 날이 아니라 어둠의 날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 아모스라는 사람, 이 사람은 유력한 가문의 어떤 제사장이나 선지자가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이 유력한 가문들이 많이 나오죠. 선지자나 제사장 그룹에서. 근데 이 아모스는 어, 요즘으로 따지면 시, 요즘의 어떠한 그 어, 요즘 시대로 따지면 이 신학교 중에서 듣보잡 신학교예요. 듣보잡 신학교 출신이에요. 이 뭐, 어디서 왔는지 잘 모르는데. 근데 이렇게 소개하죠. 그를 그애가 스스로 이제 소개하기를 일 장 일 절에 보면 자기는 남유다 드고아에서 양치는 목자였다고 설명하고 있었어요. 뭐라, 뭐라고? 양을 치는, 이 양 치는 사람, 양은, 양 치는 사람들은 부유한 사람이 아닙니다. 가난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이 양이나 돌보고 있는 그냥 목자라는 거예요. 목동이에요. 양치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선지자가 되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의 그런 어, 소명을 받고 선포하기를, 여러분, 그날은 빛의 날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어둠의 날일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날이 될 거라는 거예요. 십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비유적으로 설명하는 거죠. 여러분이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딱 길을 가다가 숲에서 갑자기 뭘 만났어요? 사자를 만난 거예요. 와, 요즘 사자는 좀 그래도 별로 동물원에 있는 사자는 별로 안 크지만, 이 제가 이 당시에 이 옛날에 고 중, 이 중동 그 고대 중동에 있었던 사자들의 크기를 보니까 한 이 미터 오십 정도 되더라고요. 몸 길이가. 제가 일 미터 팔십 조금 넘으니까 이 정도가 일 미터 팔십이거든요. 이것보다 더 길죠. 이 미터 오십. 그 정도 되는 사자를 딱 맞닥뜨렸어요. 그리고 이쪽에 이집트 내지 중동에서 활동하던 사자는 흑사자거든요. 흑사자 한 이 미터 오십짜리 빡 봤어. 그럼 어떻게 가요? 여러분이 심장이 멈죠. 그죠? 그래서 막 이 겨우 가까스로 막 피해서 도망갔어요. 아, 아 도망가서 이게 막 도망가서 산으로 왔는데 딱 보니까 앞에 뭐가 있어요? 곰이 빡 서 있는 거야. 와, 곰은 이 미터 팔십입니다. <laughs> 이만한 게 갑자기 서 있어. 이만한 게. 어, 이 두렵죠. 그래서 너무나 놀래갖고 막 도망가서 가까스로 도망가서 집에 딱 당도해서, 그래서 집에 문을 열고 문을 빗장을 잘 채우고 아, 아, 겨우 살았다면서 벽을 타고 오는데 뭔가 물컹한 그런 거예요. 뭐지? 따끔하더니 보니까 독사가 손을 물어버렸어요. 너무나 비참하죠. 사, 사자에도 쫓겼고 곰에게도 쫓겨서 살아남은 줄 알았는데 뱀에게 물려 죽은 거예요.
이런 것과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뭘 말하고 있어요? 이 어둠이 여러분이 절대로 헤어날 수 없는 칠흑 같은 어둠일 것입니다. 그거죠. 여러분들에게 이 절망이 이 피할 수 없는 절망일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구덩이에 사람들이 빠지고 아니면은 감옥에 빠져도, 감옥에 들어가게 돼도 이 실낱 같은 빛이라도 있으면 사람들이 소망을 갖는 거 여러분 아시죠? 그렇죠? 이 만약에 감옥에 이 햇빛이 아, 빛이 아예 없는 감옥에 넣으면 사람들 며칠 안에 죽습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건물이 무너지거나 이게 동굴이 무너져서 빛이 아예 안 들어오면 사람들이 금방 죽습니다. 근데 빛이 실낱 같은 빛이라도 들어오면 사람들이 훨씬 오래 살아요. 왜요? 실낱 같은 그 빛에서 실낱 같은 희망을 보거든요. 아, 내가 나갈 수 있을 거야. 내가 일 퍼센트라도, 아니 영 점 이 퍼센트라도 나 살아남을 가능성이 있을 거야. 빛이 들어오고 있잖아. 그러면 내가 나갈 수 있다는 거야. 사람은 희망을 갖습니다. 그러나 이 빛이 없으면 희망을 가질 수 없는 것처럼 이 이스라엘에게 이 날이 이십 절에 보니까 뭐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빛 없는 어둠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빛이 없는 어둠이다. 빛난 없는 깜깜함이다. 칠흑같이 어둡다. 너희들은 절대로 희망이 없어. 너희들은 절대로 희망이 없고 너희들은 그냥 절망밖에 없어. 끝이야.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왜 그렇습니까? 이십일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들의 절기들. 절기가 뭡니까? 우리들도 예배 가운데 절기가 있죠. 그죠? 어떤 절기가 있죠? 예, 부활절, 또 성탄절, 뭐 맥추절, 추수감사절, 이런 절기, 절기들이 있잖아요. 그죠? 이런 절기의 예배죠. 절기의 예배는 평소의 예배보다 우리들은 뭐 우리들도 이제 축제 예배 같은 어, 부활절 너무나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신 것을 기념하는 날, 이런 날이 얼마나 축제 같은 날입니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보다 훨씬 축제 같은 날이에요. 정말 그날 너무 즐거워서 뛰는 날입니다. 근데 그런 절기들, 그런 절기들의 예배, 그 예배들을 하나님께서 뭐라 하시는 거예요? 예배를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나오는 너희들의 성회, 성회는 예배나 아니면 어떤 모임을 말합니다. 종교 모임을 말해요. 근데 그런 것들을 내가 그 예배를 너희들 가운데 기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보니까 너희가 내게 번제와 소제를 드리는데 이 번제와 소제는 이 번제와 소제는 완전히 완전히 태워서 드리는 제사를 말해요. 근데 이 완전히 태워서 드리는 제사가 이 번제와 소제가 좀 차이가 있어요. 번제는 이 동물을 태워 드리는 제사고 소제는 곡식을 태워 드리는 거예요. 근데 두 개의 특징은 다 완전히 태워 드리는 거예요. 이것은 완전히 태워 드리는 이유는 이 속죄와 용서, 헌신을 의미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너희들의 속죄의 예배와 이 헌신의 예배를 내가 받지 않겠다. 한마디로 너희들 용서할 생각 전혀 없어. 이 예배 안 받을 거야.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하죠. 너희의 살찐 화목제. 화목제라는 제사가 있는데 화목제는 쉽게 말해서 이 화목하게 만드는 제사예요. 하나님과의 깨어진 막혔던 담을 헐고 하나님과의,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하나님과 또한 이 백성들이 함께 누릴 수 있는 친목의 제사, 이 화목에, 화목에 친해질 수 있는 그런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고 성도들 간의 교제를 나누는 예배, 이것이 화목제죠. 근데 이 화목케 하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안 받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들이 드릴지라도 받지 않겠다. 여러분 이십삼 절에 보니까 또 뭐라고 말해요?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너희들 제발 좀 노래 좀 그만 부를래? 너희들 찬양 더 이상 부르지 마. 나 짜증나. 이 기타와 신디 드럼 소리가 역겹거든. 너희들 예배가 너무 역겨우니까 당장 멈춰. 예배 그냥 드리지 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이 뭐 정성이 부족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성이 부족했어요? 이십이 절에 보면 뭐 어떻게 말하고 있어요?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들이 갖고 오는 어, 재물이 형편없었어요. 아니요. 살찐 예물을 갖고 왔대요. 요즘으로 따지면 이 헌금을 엄청 내요. 막 십일조 다 내고 감사헌금 막 몇백만 원 내고 막 이래요. 막 정말 이 헌신을 다합니다. 자기의 모든 것을 바쳐서 하나님께 좋은 예물로 드리려고 해요. 이십삼 절 보니까 아름다운 목소리로 또한 좋은 악기들로 화려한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예배 안 받겠다는 거예요. 이들의 정성이 부족했던 게 아니에요. 이들이 열심히 예배 드리지 않았던 게 아니에요. 예배 시간도 늦지 않게 나왔고 예배도 집중해서 드렸고 그들이 힘을 다해 헌금했고 힘을 다해서 찬양 드리며 예배 드렸어요. 근데 하나님이 안 받으시겠대요. 그럼 무엇이 문제입니까? 분명히 뭔가 문제가 있죠. 하나님이 보실 때 이들이 진정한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생각을 안 하시는 거예요. 예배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배를 왜 드려요? 예배 드리면 그냥 뭐, 뭐 교회 나와서 뭐 사람들도 좀 만나고 아니면 좀 하나님 만난다고 하니까 아니면 뭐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예배를 드리나요? 예배라는 게 우리가 이, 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예배거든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게 되고 그게 예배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인식하고 경외하는 것. 그래서 우리들이 이 진정한 예배라는 것은 예배를 우리가 진정으로 드리고 있다면 예배에서 멍 때리지 않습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와서 정말 그분을 만나는 감격이 있고 또 그분으로 인해서 내 삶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내가 그냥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예배를 나오면 내 안에 뭔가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닮게 돼 있어요. 그게 예배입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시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정, 진정 원하는 것이 있거든. 정말 원하는 게 뭔지 아니? 우리들 다 함께 이십사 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뭘 말씀하셔요? 예배도 좋다. 예배도 중요하지만 예배보다 더 원하는 게 있어. 성도 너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너희들이 이것이 있었으면 좋겠어. 공의와 정의가 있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이 정의와 공의가 뭘까요? 정의와 공의. 제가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전들도 찾아보고 막 주석가들의 주석도 봤는데 말이 일단 어려워요. 그리고 다 다르더라고요. 이게 공의다, 이게 정의다 하는데 다 달라요. 그래서 너무 헷갈리더라고요. 이걸, 이걸로 얘기했다가는 아, 뭔가 아닌 것 같고 이걸로 얘기할까. 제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그러면서 또 이 상당히 이런 공의, 정의 이런 단어가 상당히 관념적이고 추상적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아, 생각해봤어요. 근데 아, 알겠더라고요. 그럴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이 성경에 보니까 이 말씀이 사용된 구체적인 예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예들을 알면 아, 이게 공의구나, 정의구나 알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서 이 말씀이 많이 사용되는지 보니까 주로 많이 사용됐던 때가 어떤 때냐면 특히 이 사회적 약자, 사회적 약자라면 당시에 객과 과부와 고아 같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베푸는 것을 할 때 공의라 정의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리고 여기서 아모스에서도 동일한 그 맥락에서 이야기하는데 아모스가 북이스라엘 사회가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공의와 정의가 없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있거든요. 그게 십일 절부터 나와요. 오늘 본문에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우리 성경책 잠깐 보도록 할게요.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읽지 않겠습니다. 제가 그냥 볼게요. 십일 절부터 보시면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았다. 그러죠. 그죠? 너희들이 힘없는 자를 밟았다. 그리고 너희들이 또 부당한 세를 거뒀다. 십이 절에 보니까 의인을 학대했다. 뇌물을 받았다. 그리고 재판관이 가난한 자를 억제하는 거예요. 압제하는 거예요. 억울하게 재판을 했습니다. 근데 십삼 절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지혜자라는 사람은 이 율법을 잘 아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잘 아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어떻게 해요? 그럴 때 잠잠하는 거예요. 침묵하는 거예요. 조용히 있는 거죠. 말할 필요 없어. 그냥 가난한 사람 억울하게 당해도 상관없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게 정의와 공의가 없는 건지 알겠어요? 이 다른 사람들이, 이 가난한 사람들이 억울하게 피해를 받고 있고 힘없는 자들과 밟히고 있고 부당한 세를 거두고 있고 의인이 학대받고 있는데 아무도 돌아보지 않아요. 이것을 하나님이 정의와 공의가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바꾸어서 우리들이 생각해 봅시다. 정의와 공의가 있는 사회가 어떤 사회일까요? 어떤 사회가 정의와 공의가 있어요? 이런 거죠. 사람들에 대해서 선한 마음을 품는 거예요. 선한 행동을 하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의 존엄적 가치를 인정하고 그 사람들에게 부당한 대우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온 천하보다 귀하다는 것을 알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걸 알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겠죠. 근데 여러분, 이것이 이 사실 이 하나님의 대리적 통치자로 사는 거거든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성경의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나왔던 것처럼. 근데 그런 사람을 사는 것이 우리들의 마땅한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었고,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이 이 사, 이것이 어떤 모습이에요? 형제 사랑을 실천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악하게 대할 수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해요. 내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합니다. 근데 사람들한테 악하게 행동해요. 다른 사람들이 저 사람이 넘어지기를 원해요. 저 사람이 망하기를 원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근본적으로 악하게 행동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정의와 공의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내가 악하게 행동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교회에서 이 경건한 모습으로 우리 예배를 드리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지만, 그러면서 우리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하나님께서 내 예배를 받으셨겠지. 내 나를 만나 주셨겠지. 근데 우리들이 예배당을 나가면서 이 칠 절의 말씀이죠. 칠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이들이 예배를 잘 드려요. 근데 예배 문 밖에 저희들이 예배를 드리고 나갈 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배를 나가면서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한테 기분 나쁘면 욕하는 거예요. 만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부당한 대우를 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 말씀하신다고? 너희들의 예배를 안 받겠다고 말씀하신다고. 너희들의 예배는 쓰레기야. 이 삶의 정의와 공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면서 삶의 정의와 공의가 없는 거예요. 성도가 예배 모습만큼이나 삶에서의 거룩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 교회 따로 세상 따로인 거죠. 그것이 지금 아모스 당시의 북이스라엘의 영적 상태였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독교인들이 많이 사는 사회에, 기독교인들이 많이 사는 사회가 악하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독교인들이 많이, 많이 사는데 사회에 소외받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사회적 약자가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어요. 그리고 내가 속하였던 이 기독교인들이 속한 어떤 그 가정, 학교, 직장, 그리고 사회에서 그런 사회에 여전히 이 정, 정의와 공의가 바로 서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뭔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분명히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신 분이신데 기독교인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못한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중세시대가 그랬죠. 이 십자군 전쟁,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전쟁이잖아요. 십자군 전쟁이 누구의 이름으로 전쟁이 선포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되었어요. 그러면서 그들이 이 겉으로는 이 중세시대 때 기독교인들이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굉장히 잘 믿고 미사라는 예배를 너무나도 중시 여기죠. 예배를 절대적으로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그들의 이단을 정죄하고 심지어 이단이 이 강력한 이단들이 등장했다고 하면 마녀, 마녀 사냥을 했어요. 그러면서 신앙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했습니다. 겉으로 보면 예배 너무 잘 드리죠. 겉으로 보면 신앙 너무 좋아요. 하나님을 영광을 위해서 전쟁을 일으켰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사재를 다 털어서 이 병사들을 사고 무기를 사서 전쟁을 하겠대요. 근데 여러분, 그 십자군 전쟁에서 어땠습니까? 그들, 그들 가운데 이 실제로는 이 삶에서 정의와 공의가 없는 거예요. 전쟁을 일으키고 학살을 하고 약탈을 일삼고 사회 악이 만연한 사회. 결국 누가 영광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이 영광 받지 못하셨어요. 십자군 전쟁에서. 그러면서 그들이 믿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복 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천국 보내주실 거야. 이것이 아모스 시대와 너무 닮았죠. 그리고 어찌 보면 우리 사회와도 닮았습니다. 그 여러분, 그 최근에 이제 드라마 아직까지 하고 있나요? 그 스카이 캐슬 끝났나요? 스카이 캐슬에 거기 예서 그 할머니 아시죠? 예서 할머니가 그 보면 어떤 사람 나오죠? 권사님이죠, 그죠? 권사님이 주변 사람이 아 권사님 이러면서 막 막, 막 집사님 잘 만나고 막 그 보면은 예배도 열심히 드렸을 거고 거기서 보면 사람들이 다 권사님 권사님 하고 또 어때요? 봉사활동도 열심히 하잖아요, 그렇죠? 소외된 계층을 위해서 봉사활동도 열심히 하는데 여러분, 그 할머니 그 권사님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은 정의와 공의를 볼 수 있었나요? 저는 그 강남에서 사역을 한 적이 있습니다. 강남에서 사역을 하니까 그 권사님 같은 분을 좀 봤어요. 좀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여러분, 그들에게서 공의를 찾을 수 있습니까? 정의가 있나요?
이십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도 이스라엘이 너희들이 출애굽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은 그래도 정의와 공의가 무너지지 않았지 않냐. 너희들이 광야에서 나에게 희생제물과 소제물을 제대로 드린 적 있느냐? 아니, 너희들은 그것을 드릴 수가 없었어. 근데 적어도 너희들은 나와의 친밀한 관계 가운데 있었어. 화려한 예배는 없었지만 정의와 공의가 있는 사회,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가 있는 사회, 그래도 적어도 그때는 그 사회였잖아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단지 예배드리러 나와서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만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 무엇을 말, 뭐라고 말씀하셔요? 여러분에게 정의와 공의가 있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셔요. 내가 이 예배에서 하나님을 만났다면, 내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다면, 내가 예배당에서만 거룩한 사람들이 아니라 예배당 밖에서의 나의 삶의 태도가 정의와 공의가 있어야 된다. 여러분, 여러분 옆에 분들한테 정의와 공의를 어떻게 실천하고 있는지 한번 물어보세요. 삶에 있습니까? 여러분 학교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고 있나요? 직장은 어떤가요? 내가 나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고 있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고 있지 못하면 사실상 우리는 부끄러운 겁니다. 부끄러운 거예요, 그거는. 예배를 잘 드려도 삶에서 정의와 공의가 없다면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의 날을 여러분 두려워해야 합니다. 왜요? 여러분들에게는 빛의 날이 아니라 어둠의 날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이십육 절에 보면 자기가 우상들을 많이 만들었어요. 우상들을 많이 만들고 그들도 심지어 그들은 어떻게까지 하는지 아세요? 하나님도 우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을 만들죠. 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하나님이 따로 있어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야. 이들에게는 뭐였죠? 이들에게는 바로 여호와의 날 신학이 그랬죠. 하나님은 여호와의 날, 나에게 이렇게 영광을 주실 하나님이셔. 자기들이 하나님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우상 숭배하죠. 여러분, 분명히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믿고 예배한다고 하지만 예배를 드린 적이 없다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예배를 제대로 드린 적이 없어. 왜요? 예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알게 되어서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을 만난 흔적들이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정의와 공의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살고 싶으면 선을 구하십시오. 악하게 행동하지 마십시오. 십오 절 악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선을 사랑하고 정의롭게 재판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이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공의와 정의를 시행하여 여러분들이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난 흔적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다 가짜입니다.
북이스라엘은 결국 이십칠 절에 보면 멸망하고 다메섹 밖, 이 앗수르로 사로잡혀가고 결국 어둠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돌아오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의 우리들의 스스로 모습을 돌아보십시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배를, 예배만 잘 드리고 있습니까? 내가 예배만 잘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삶 가운데 정말 이 정의와 공의를 시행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내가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우리 결단하시고 예배 모습처럼 주님, 세상에서도 저희들이 정의와 공의를 시행할 수 있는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시간 다 함께 찬양 드리고 기도했습니다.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저희들이 예배만 거룩한 척 하나님께서 받으시겠지, 우리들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들이 교회 밖에서도 내 태도가 어떠합니까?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들이 정말 이 교회가 또한 내 삶이, 내 가정이, 학교와 직장에서도 정의가 물같이 공의가 강같이 흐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저희들이 예배뿐만 아니라 밖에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정의와 공의를 이루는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